손흥민 아홉 경기 만에 기록한 사 호 골 크리스탈 팰리스전 네 번째 골을 넣어 손흥민 토트넘 홋스퍼의 해외 언론과 인터뷰에서 평소에 다르게 단호한 답변을 했다. 손흥민은 오일 한국 시각 영국 런던의 셀허스트 파크에서 열린 크리스탈 팰리스와 이공이이 이공이삼 잉글랜드 프로 축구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원정 경기에서 후반 이십칠 분 네 번째 골을 넣어 팀의 사 대 영 승리에 기여했다. 지난해 구월 레스터 시티전에서 해트트릭으로 리그 일에서 삼 호 골을 터트린 뒤 잠잠하던 손흥민이 아홉 경기 만에 기록한 사 호 골이다. 영국 매체 텔레그래프는 손흥민에게 크리스탈 팰리스전 경기 소감을 묻자 손흥민은 지난 팰리스전 골은 내가 정상 궤도에 복귀하는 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득점이었다. 득점은 공격수가 해야 할 역할이다. 반드시 공격 포인트를 기록해야 한다. 라고 전했다. 이어 프리미어리그 일 위 질주하고 있는 아스널이 잘나가는 걸 보는 게 힘들지 않으냐는 질문에 대해 손흥민은 솔직히 말해서 전혀 관심이 없다. 우리 팀에서 최선을 다할 뿐이다. 다른 팀에 대해서는 말하고 싶지 않다. 라고 밝혔다.